신명기 삼십 장입니다. 이십칠 장에서 삼십 장까지 계속되는 세 번째 고별 설교와 더 나아간 신명기 전체의 마지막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앞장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써 언약의 파기로 인한 저주를 엄히 경고한 모세는 여기에서는 저주를 징벌을 받게 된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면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는 위로와 소망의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죄에서 떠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회개에 뒤따르는 회복의 축복이 일 절에서 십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모세는 여호와 그, 그 명령에 순종할 것을 권면하고 나서는 그 동기를 유발시키기 위해 그들에게 복과 저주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그러나 그 저주 가운데서도 그들이 다시 회개하여 돌아오게 될 것을 예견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제시하고 있죠. 일 절에서 오 절의 얘기는 약속의 땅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은 여전히 이방인의 지배하에 놓여 있는 것이므로 저주의 결과를 되돌리기에 충분치 못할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실 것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여 긍휼을 베푸실 것이고, 둘째로는 조상들이 차지했던 그 땅으로 들어가 조상들보다 더 잘되고 번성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새 마음과 큰 변형이 나옵니다. 육 절에서 십 절의 기록인데요. 그들은 약속의 땅에 새 마음을 지니고 돌아온 후 여호와께 계속 순종할 것입니다. 그 결과 풍성한 축복을 경험할 것이고, 적군들과 핍박자에게 저주를 내릴 것이고, 자녀들과 재물들과 건강의 축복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입니다. 여기에서 나타난 모세 설교의 주제는 하나님께서는 비록 저주의 징계를 받는 자라고 할지라도 회개하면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에 대한 성격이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죠. 율법은 하나님의 비밀 속에 간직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인간에게 분명히 계시되었으므로 인간이 미칠 수 없는 만큼 높은 곳에 있거나 이해할 수 없을 만큼 깊은 곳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계시되어 인간 곁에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율법을 이해하기 어렵거나 지키기 힘든 것이 아니며 하늘처럼 높거나 바다처럼 멀리 있지 않으며 매우 가까이 있는 입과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즉 율법을 늘 외우고 가르치기 때문에 입에 있고 늘 묵상하기 때문에 마음에 있는 것이죠. 이 구절은 혹시라도 불순종한 뒤에 이를 수, 있을 수 있는 변명의 여지를 없애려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과 죽음의 길이 나옵니다. 이십구 장에서부터 선포된 소위 모압 평지 언약을 마무리 지을 뿐만 아니라 본서 전체를 결정짓고 있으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생명과 행복, 죽음과 불행의 원리가 여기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모세는 이스라엘 앞에 예비된 두 개의 길, 즉 생명과 행복의 길, 죽음과 불행의 길 가운데 어느 길을 택하든지 지혜로운 삶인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율법을 지키고 생명을 얻고 복을 받지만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면 죽음과 불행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생명을 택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와 있는데요. 결론의 결론입니다. 모세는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삼아 율법 준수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즉 불순종으로 말미암은 저주와 죽음의 길을 버리고 순종으로 말미암은 축복과 생명의 길을 택하라는 것인데, 인간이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듯이 구원의 생명 아니면 저주의 죽음만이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